여기, 여기 영상을 좀 띄워주시면 좋겠는데. 예. 음, 어, 네. 예. 어, 화면을 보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어, 구월 십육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에, 이제 그 인도네시아를 다녀왔습니다. 이순 형제님은 어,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렇게 함께 하셨고, 어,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는 학생들 특별, 어, 작은 수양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일에는 아인 형제와 데비 자매의 결혼식이 있었는데 우리 이순 형제님께서 특별히 주례를 해주셨습니다. 네, 공항에서 이제 만나고 숙소로 온 장면입니다. 우리 베니 형제님, 아끼드 형제님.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가정 방문을 했는데, 에, 여기 이제 앉아 계시는 분이, 어, 신부의 아버지 되는데, 에, 심장 판막 수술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주 동안 말레이시아에서 이제 그, 어, 치료를 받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건강 관계로, 어, 결혼식장에는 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또 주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참 주님께서 병중에 함께 하신 것을 또 감사하는 이런 간증을, 어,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제 아끼 형제님 가정에서, 어, 식사를 준비했는데, 에, 보이시는 대로 마치 한국 식단 같습니다. 여기 이제 삼겹살이고 이제 이렇게 여러 상치를 준비해가지고, 어, 준비를 해줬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다과를 나누고 우리 아본 형제 가게입니다. 그리고 또 아빠오 형제 가게 같이 있는데 또 방문을 했습니다. 어, 옆에 있는 그 작은 아이는, 어, 근처에 있는, 어, 그 식당에 이제 그 식당 주인의 딸인데 이슬람 교도죠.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 성도들 가정을 좋아해서 오면 이렇게 먹을 걸 주기 전에 꼭 기도를 시킵니다. 어, 이제 집에 돌아와서 기도하면 큰일 나겠죠, 이제. <laughs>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학생 청년들 특별 집회 모습입니다.
어, 지금 이제 모이는 장소는 이제 그, 어, 새롭게 지어진 예배당이 아니고 이제 옛날 예배당에서 어, 모이고 있습니다. 주일 집회 장면이고요. 어, 옛날 예배당이지만 이제 꽉 찰 정도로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어, 우리 그 학생들 특송 있고 어, 또 어, 예찬 장면입니다. 어, 여기는 특별히 사진을 찍었는데 이제 멧돼지 고기로 또 식단을 준비를 했습니다. 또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이렇게 김치하고 열무김치도 준비를 해가지고 다양한 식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꼬따붐이라는 곳을 방문을 하는데 비가 오는 중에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굉장히 많죠. 예. 예, 저도 이제 오토바이 뒤에서 헬멧을 타고 이제 도착해서 이제 교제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꼬따붐에는 저희가 돌아보는 성도들 가정이 세 가정이 있는데 두 개는 휴대폰 가게, 여기 있는 자매님은 이제 이제 혼자 돼가지고 어, 거리에서 어, 이제 카트를 운영하면서 어, 이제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갔을 때는 여기 있는 딸이 댕기가 걸렸었고 또 이 부인은 또 이제 주일날 또 아파서 오지를 못했습니다. 어, 제가 찾아보고 이제 돌아오는 길인데 이렇게 오토바이가 많고, 월요일 저녁에는 형제들이 또 배드민턴으로 이제 건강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 예배당입니다. 새 예배당에서 이제 아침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우리 형제들이 이제 모이는 것이 그동안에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왜냐하면은, 어, 이 종교단체로 등록되는 것도 어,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종교단체로 등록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또 그러면서 이제 그 예배당이 이제 등록이 돼야 됩니다. 예배당이 등록이 안 되면은 주변에서 이슬람 단체가 공격을 해도 보호받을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제 옛날 예배당도 이제 등록은 안 됐지만 약 팔 년 이상 하나님 보호해 주셔서 그 지역 주민들에게 이제 좋은 간증을 나타내면서 잘 지내왔는데, 이제 새롭게 예배당을 옮겼는데 거기는 이제 아주 강한 이슬람 단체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 그 팔월 달에 에, 그 이제 모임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 헌당식 이후에 모임을 시작을 하는데, 에, 그때는 이제 마침 어떤 때였냐면은 그 이슬람 라마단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낮에 다 금식을 하고 또 어, 많은 그 이슬람 교도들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특별히 그 예배당 있는 곳이 조용했답니다.
그런 이제 그런데 이제 조용한 곳에 이제 막 사람들이 모이고 찬송을 하니까 주변에 있는 이슬람이 이제 자기들 단체에다 이제 보고를 해가지고 한 서른 명 정도 이렇게 와서 이제 바라보고, 어 이제 경찰서장까지 와가지고 이제 예배 드리는 중에 이제 이 베니 형제를 만나가지고 등록이 됐느냐, 어, 만약에 등록이 안 됐는데, 어, 공격을 받으면은, 어, 책임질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감사드리는 것은, 어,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이제 바깥에 이제 무서운 사람들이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배 드리고 또 교제하고, 어, 조용하게 이제 지내는 것을 보고, 어, 그들이 좀 이렇게 새로운 모습을 이제 본 듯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일반 교회처럼 막 그냥 기타 치고 드럼 치고 그냥 야 소리 지르고 하면은 가서 막 돌을 던진답니다. 근데 우리는, 어, 평안하고 조용하게 이제 이렇게 예배를 드리니까 그것이 좋은 간증이 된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에, 이렇게 그 지난 그 세월들을 돌아볼 때 일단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그래서, 어, 아침 모임을 이제 가지고, 음, 이러는 이제 와중에 이제 또, 어, 이제 이 이제 옛날 예배당, 새로운 예배당을 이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우리 베니 형제와 이제 다른 형제가, 어, 이슬람 그 책임자를 이제 가서 만났습니다. 이제 만나서 이제, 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에, 이 다른 곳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여기 예배당을 이제 마련했는데 이제 모이는 것을 허락해 줬으면 좋겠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어, 그, 어, 이, 여러 가지를 이제 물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베니 형제가, 어, 이제 물었는데, 그 전에 했던 큰 교회에서 이제 그쪽에 이제 오려고 했는데 이분들이 쫓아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단체를 왜 쫓아냈느냐, 어, 이렇게 물으니까 그 단체에서는 올 때 이제 군인들을 두 명을 데리고 왔대요. 군인 이제 고위 관계자를 두 명을 데리고 왔더래요. 그래서 그분들이 겸손하게 부탁을 하면 들어줄 텐데 교만하게 군인들을 데리고 와서 안 들어줬다고. 그래서 베니 형제가 우리는 정말 참 주님만 의지하는 참 그런 사람들이다. 그랬더니 이 책임자가 이제 하는 얘기가, 어, 다른 곳을 찾아가도 결국엔 나한테 와야 되는 내가 책임자다. 바로 잘 찾아왔다. 내가 책임을 지고 도와주겠다. 이런 약속을 받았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거의 모든 서류가 지금 마지막에 이제 달했는데 이제 곧 이제 이 새로운 예배당에서 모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혀 세상적인 방법을 구하지 않고 사람에게 부탁하지도 않고 오직 기도하고 겸손하게 이제 이렇게 행하는 그런 형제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이게 이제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비가 오면 바로 홍수가 나죠. 네. 이제 자매들 모임입니다. 수요일 저녁에는 자매님들이 모여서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수원 형제님이 이제 도착을 하셨고 또 자매님이 정성스럽게 또 케이크를 만들어서 보냈습니다. 각 가정마다 이제 한 덩이씩 갔는데 아주 귀하게 잘 받았습니다. 또 새 예배당에서 이제 그 모-, 어, 목요일 아침에 또 모여서 집회를 가지고 아버 형제 가게에서 이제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꽃다붐이라는 곳에서 또 가정 집회를 하고 있고 앞쪽에는 가게고 뒤쪽에 이런 방이 있습니다. 이제 목요일 저녁에 또 모여서 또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식사하고 이제 방문하는 장면입니다. 여기 이제 전통적인 팥빙수를 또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안드레아스 형제님이라고 연로하신 형제님 가정인데 여기는 지금 자라를 가지고 이순 형제님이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빠 형제 가게 이 층에서 또 모여서 또 금요일 저녁에 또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결혼식 장면인데 주일 아침에 이제 새로운 예배당 앞에서 이제 신랑 신부가 오고 이제 이 만, 만찬 예배와 함께 이제 결혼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순 형님 주례하고 계시고 많은 분들이 축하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그, 어, 신랑 측, 어, 아버지 형과 이제 형수님인데, 어, 이분들은 이 응아방이라고 하는 보르네오 서쪽에서 아주 그, 아주 부유한 분들입니다. 호텔도 소유하고 있고 사업도 크게 하시는 분들인데, 이 어머니는 작년에 소천하셨습니다. 어머님이 이제 우리 아인 형제한테 교회는 가더라도 침례는 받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인 형제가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침례를 안 받을 수가 없더랍니다. 침례를 받았는데 이제 어머님도 나중에 복음을 들으시고 확신했는데, 어머님이 자기 언니를 저희한테 소개를 해줬어요. 언니가 교회를 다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다니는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찾아갔습니다. 자카르타에 있는 언니를 찾아갔는데 교회를 왜 나가게 됐냐 물었더니 아팠는데 이 교회를 나가가지고 병이 나기 때문에 이제 교회를 나가고 있다고. 이제 복음을 전해드렸는데 아주 기뻐하고 그 이제 동생한테 전화를 했답니다. 아, 이거 한국에서 오셔가지고 복음을 전해줬는데 내가 이제 구원을 받았다고. 근데 그렇게 하셨는데 한 달 후에 돌아가셨어요. 그 언니가 건강해 보였는데 한 달 후에 돌아가셨죠. 예. 이런 이제 그, 그 상황이 있는데 이제 그 여동생 되는 아인 형제 어머니도 이제 작년에 당뇨가 심해가지고 돌아가셨는데 이게 이제 아버지인데 이 아버지는 복음을 여러 번 많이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 가족들 전체가 기독교 결혼식을 하는데 조금 더 부담이 없어 하고 아주 고맙게 생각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어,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참석을 했는데 에, 이성경 자매도 뒤쪽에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식 끝나고 이제 결혼 피로인이 이제 자카르타 호텔에서 이제 있는데 우리 이순 형제님 가셔서 또 식사하기 전에 또 기도를 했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하고 또 식전 기도를 하고, 어, 그동안에 한 뭐 십여 년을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여기 서 있는 이 아이들이 아주 유치원 아이들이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 두 분도 한국에서 이제 일했던 분들이고, 어, 이분도 오래전에 만났던 사업가고, 어, 우리 이순 형제님은 여기 이 가정은 우리 아준 형제님 혼자 교회 나오고, 어, 이 장모님이 남녀 호랑개교를 믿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결혼식 마치고 우리 찌뜨라라의 교회에 관계된 분들 이제 기념 촬영을 하는데 아주 굉장히 많죠. 그래서 참 주님의 큰 역사를 이번에 보게 됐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희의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인하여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임 바 되었다는 이 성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노와 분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내어 이곳으로 다시 인도하여 안전히 거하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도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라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정령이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기 기록된 이 말씀이 이제 예레미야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큰 역사를 받지만은 항상 하나님을 떠나가고, 어, 참 항상 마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멀리 있는데, 하나님 말씀의 약속입니다. 그들을 다시 떠나보내겠지만 다시 회복시키고, 어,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서 나를 떠나지 않게 하겠다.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어, 복을 주고, 어, 정령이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해 그들 이 땅에 다시 심으리라, 이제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 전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라고, 땅을 사고 증인을 세우라고. 왜냐하면 다시 돌아와서 그 땅을 찾을 것이기 때문에 땅을 사라고 이렇게 했는데 땅을 샀습니다. 예레미야가. 샀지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붙잡혀 가는데 언제 돌아올 수 있겠나 이런 의심이 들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예레미야가 하는 말씀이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붙임 바 되었나이다. 이때 이제 여호와의 말씀인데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 하나님이라 내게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이렇게 아, 어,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일어난 이런 일들을 보면서 참 하나님 능치 못하심이 없다. 이런 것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에 있는데 인도네시아 성도들이 이제 저를 더 염려합니다. 빨리 인도네시아로 이민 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저보고 걱정을 했어요. 왜냐하면 한국에 경주에 지진이 많이 일어난다. 지금 그리고 북한이 핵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민 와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이민을 가고 가지 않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런 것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여기 보니까 삼십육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이것이 이제 교훈이죠, 사실은. 그래서 아직 한국은 선교할 곳이 많다. 한국에 무슨 일이 생기면 선교가 막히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선교 힘쓰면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이 한국을 보존할 것이다. 이제 그런 교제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마가복음 십육 장인데요. 이제 그 마지막에 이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셨는데도 제자들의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이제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 만나고 어 다시 제자들에게 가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십일 절에 보시면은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또 이제 두 사람이 이제 걸어가다 예수님 만났는데 남은 제자들이 알렸는데 또 어떻게 했죠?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런데 드디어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 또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더라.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시 삼 년 훈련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셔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주님은 어 이제 오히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 명령이 변함이 없으십니다. 주님의 명령은 우리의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상태에 관계없이 하나님 뜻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명령은 지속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준비시켜야 되겠죠. 그랬을 때 이 큰 명령을 계속해서 우리가 지고 갈 수 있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좋은 상태가 아니면 이것이 누구한테 넘어가겠습니까? 이제 다른 자들에게, 또 다른 무리들에게 이것이 이제 넘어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부족한 우리에게 계속해서 기, 기대하시고 명령하시지만 우리 계속해서 그 명령을 잘 수행하지 못할 때는 하나님의 명령은 바뀜이 없어요. 그러나 통로는 바뀔 수가 있다. 이제 기도 제목인데요. 어, 이제 예배당이 등록이 되어서 이제 모이는데 담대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이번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면서 성도들이 요동이 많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믿음이 얼마나 있는지 이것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고난이 없으면 몸이 약해질 수가 있는데, 이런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더 이제 에, 그 믿음이 더 순수해지는 것을 보게 되고, 어, 이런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제 새로운 예배당을 이제 가졌으니까 이제 마음이 더 교만해질 수 있겠죠. 예. 그러나 이제 어려움이 왔을 때 오히려 더 어, 겸손할 수 있고, 어, 예배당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성도들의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고난 중에도 성도들이 뜨거운 사랑으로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킬 수 있도록 어, 기도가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이제 형제 자매들이 대상이 별로 없습니다. 결혼할 대상이. 그래서 한 가정 한 가정 믿음을 따라서 가정을 이루는 것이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인도네시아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더욱 많은 영혼들에게 또 복음이 전파되고, 또 그동안에 허다하게 복음이 전파되었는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또 기도를 부탁을 드리고, 어, 찌따라 교회를 통해서 인도네시아뿐 아니라 땅 끝까지 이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어, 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서울북부교회를 통해서 다양한 일을 하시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 서울북부교회의 특권입니다. 특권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더 저희들도 사랑으로 뜨겁게 하나가 되고, 또 이 대업을 계속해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정말 이제 어떤 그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교회를 보존하셔서 땅 끝까지 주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이런 일이 계속될 수 있으면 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참 여전히 육신에 속하여서 눈앞에 있는 것만 참 생각을 하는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참 영적으로 온 우주를 경영하시고 참 그 가운데 참 저희 서울북부교회를 귀하게 보시는 것을 생각할 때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울북부교회를 통해서 참 인도네시아뿐 아니라 여러 곳에 참 선교하고 도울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저희 서울북부교회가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흔들림이 없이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주님 주시는 그 명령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주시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